얘들아, 췌장암에 대해서 들어본 적 있어? 이건 생각보다 중요한 주제인데. 왜냐면 췌장암은 발견도 어려워서 치료가 쉽지 않거든. 그래서 오늘은 우리가 알아두면 좋은 췌장암의 치료법과 예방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 첫째, 조기 발견이 정말 중요해. 췌장암은 초기 증상이 거의 없어서 뒤늦게 발견되기 쉬워. 그래서 정기적인 건강검진을 통해 건강 상태를 체크하는 게 가장 중요해. 특히 가족 중에 췌장암 환자가 있다면 더더욱 그렇지. 둘째로, 금연은 빼놓을 수 없어. 흡연이 췌장암의 주요 원인 중 하나라는 건 다들 알고 있지? 그래서 금연을 하면 췌장암뿐만 아니라 다른 암 예방에도 도움이 돼. 담배는 끊는 게 정답이야. 셋째, 건강한 식습관도 필수야. 신선한 과일과 채소를 많이 먹고 고지방 음식과 가공식품은 줄여보자. 특히 붉은 고기 대신 생선을 섭취하는 게 좋아. 이런 식습관은 몸을 건강하게 만들어줌과 동시에 췌장암 예방에도 큰 도움이 돼. 넷째, 운동이 빠질 수 없지. 규칙적인 운동은 몸의 면역력을 높여주고 체중을 유지하는 데도 좋아. 주 34회 30분 정도의 유산소 운동으로도 충분하니까 걷기나 조깅이라도 시작해보자. 마지막으로 스트레스 관리를 잘 해야 해. 스트레스는 만병의 근원이라고 하잖아. 요가나 명상을 하거나 취미 활동을 통해 스트레스를 줄이는 방법을 찾아봐. 마음의 건강도 신체의 건강 못지않게 중요하니까. 이제 한번 요약해볼까? 조기 발견을 위해 정기 검진 받기, 금연, 건강한 식습관 유지, 규칙적인 운동, 그리고 스트레스 관리. 이 5가지를 기억하면 췌장암 예방과 치료에 큰 도움이 될 거야. 췌장암은 무섭지만 우리가 조금만 노력하면 충분히 예방법을 실천할 수 있어. 건강을 위해 지금부터라도 조금씩 시작해보는 건 어때? 너도 나도 건강하게 오래오래 살아보자고.